플레이어 1이 주사위를 던져 마지막 노란 블록을 가져갑니다. 이처럼 블록이 없어지면 재고 소진 카드를 없어진 블록 자리에 놓습니다. 플레이어 1은 노란 블록 색상 매칭 두 곳으로 4점을 획득하여 첫 보라색 블록을 마지막으로 지나가 보라색 큐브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 3이 주사위를 던져 마지막 빨강 블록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노란 블록을 선택하여 쌓아 올립니다. 빨강 블록 빈자리에 재고 소진 카드를 놓습니다. 플레이어 3은 노란 블록 색상 매칭 두 곳으로 4점을 획득합니다. 플레이어 1은 이전에 가져갔던 보라색 큐브를 사용합니다. 보라색 큐브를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는 본인 차례의 순서에 상관없이 보라색 큐브와 다른 블록 한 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 1이 마지막 녹색 블록을 가져가 녹색 블록도 재고 소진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5개의 블록 중 3개의 블록의 재고가 소진되면 세 번째 블록을 소진시킨 플레이를 시작으로 라운드를 마치고 게임이 종료됩니다. 플레이어 2의 마지막 차례입니다. 플레이어 2가 빨간 블록을 올려놓으려 하지만 한 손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간단하지 않습니다. 블록을 쌓다가 타워가 무너지면 무너진 블록을 다시 쌓아 올리고 본인이 사용했던 블록을 다시 쌓아 올려야 합니다. 하지만 타워를 무너뜨린 플레이어는 점수를 얻지 못합니다. 플레이어 3의 마지막 차례입니다. 플레이어 3이 인력 카드를 사용합니다. 주사위를 던져 빨간 블록이 나왔지만 재고가 소진되어 왼쪽 플레이어가 선택해준 블록을 가져갑니다. 인력 카드는 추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플레이어 3은 안전관리자 카드를 사용했습니다. 안전관리자 카드는 다른 플레이어와 블록을 교환할 수 있고 추가 점수 2점을 얻습니다. 플레이어 3의 차례를 마지막으로 게임은 종료되고 점수 계산을 합니다. 플레이어 2가 24점으로 게임에 승리하였습니다.